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한국어 있거든요. 한국어 승차 구매 누릅니다. 그 다음에 지정좌석 열차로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시간으로 구매해요. 날짜는 여기 자기가 원하는 날짜입니다. 24일이면 24일. 그 다음에 시간은 뭐 11시경이다. 그러면 11시경으로 바꾸고, 출발역이 타이중역으로 지정돼 있어요. 그래서 도착역으로 다시 클릭합니다. 그러면 바뀌죠. 다음 페이지 누르면 제가 원하는 거는 치아이거든요. 치아이를 누르면 이제 치아이가 확정이 돼요. 그 다음에 일반권 1개. 다음에 모든 좌석을 내가 열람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쭉 나옵니다. 파란색이 지금 좌석이 많은 거고 노란색 없고요. 적고요. 빨간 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제일 빠른 거, 예를 들어서 11시 23분에 출발하는 걸 구매하겠다 딱 누르면 11시 23분 타이중역에서 출발해서 도착 시간은 출발 시간 11시 23분, 도착 시간 12시 39분, 도착역은 치아이 일반권입니다. 이렇게 해서 확정을 누르면 신용카드로 할지 현금으로 할지 나와요. 그럼 신용카드 누르면 신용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누르면 신용카드 넣으면 바로 발권이 돼요. 이상입니다.